네, 안녕하십니까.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백호랑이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주식 매매 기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마법 같은 지표, 바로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차트의 선 세 개만 보고 어떻게 매매해? 라고 생각하셨나요? 천만에요. 이 세 개의 선 안에 담긴 엄청난 의미와 활용법을 오늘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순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을 넘어 시장의 큰 흐름을 읽는 눈까지 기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볼린저 밴드 도대체 넌 누구냐? 볼린저 밴드는 존 볼린저가 개발한 지표로 주가의 변동성을 파악하고 매매 시점을 결정하는 데 활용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쉽게 말해 주가가 얼마나 활, 활발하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지금 주가가 비싼 구간인지 싼 구간인지 한눈에 보여주죠. 볼린저 밴드는 크게 세 개의 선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중심선, 두 번째 상단 밴드, 세 번째 하단 밴드입니다. 첫 번째 중심선, 주로 이십 일 단순 이동평균선을 사용해요. 이 선은 주가의 추세를 나타내는 기준점입니다. 주가가 중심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두 번째 상단 밴드, 중심선의 주가 표준 편차의 두 배를 더해서 계산합니다. 주가가 이 상단 밴드에 닿거나 넘어서면 이제 좀 많이 올랐네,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 수도 있어 라고 알려주는 저항선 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세 번째 하단 밴드, 중심선에서 주가 표준 편차의 두 배를 빼서 계산합니다. 이 하단 밴드에 닿거나 밑으로 내려가면 야, 이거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과매도 구간일 수 있으니 주목해봐 라고 알려주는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개의 밴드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 이 밴드만 잘 봐도 주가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겠죠. 네, 그럼 두 번째 볼린저 밴드 실전 매매 전략 파헤치기. 전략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평균 회귀 전략, 역추세 매매, 변동성 돌파 전략, 추세 추종 매매, 중심선 활용 전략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평균 회귀 전략입니다. 주가는 항상 평균으로 돌아오려는 성질이 있다는 점을 이용하는 거죠. 하단 밴드 매수, 상단 밴드 매도. 주가가 하단 밴드에 닿거나 이탈하면 과매도 상태로 판단하고 매수를 고려합니다. 반대로 주가가 상단 밴드에 닿거나 이탈하면 과매수 상태로 판단하여 매도를 고려하는 방식입니다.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아까 하단 밴드 매수, 상단 밴드 매도라 했지 않습니까? 요, 여기 요 하늘색이 요렇게 상단 밴드, 요렇게 하단 밴드가 있습니다. 요렇게 하단 밴, 하단 밴드에 닿으면 여기서 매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샀다면 요렇게 반등했을 때에 여기 부분이나 여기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게 평균 회귀 전략 역추세 매매입니다. 이 전략은 주가가 박스권에서 움직이거나 횡보하는 장에서 아주 유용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가가 강한 추세로 움직일 때는 밴드를 돌파하고도 계속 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전략만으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전략과 함께 봐야 해요. 네, 두 번째 변동성 돌파 전략, 즉 추세 추종 매매입니다. 이 전략은 주가가 강한 추세를 시작할 때 포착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밴드폭 수축 후 확장, squeeze and bulge. 여러분, 주가가 밴드폭 안에서 좁게 움직이면서 밴드 자체가 좁아지는 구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걸 squeeze라고 합니다. 마치 용수철처럼 꽉 눌렸다가 튀어오르기 직전의 모습과 같죠. 이렇게 에너지를 응축하다가 갑자기 밴드 폭이 급격하게 넓어지면서 이거를 bulge라고 합니다. 주가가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하면 이제 상승 추세가 시작될 거야 라고 판단하고 매수를 고려합니다. 반대로 하단 밴드를 강력하게 하향 이탈하면 하락 추세의 시작으로 보고 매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 요 부분 정도가 네, 밴드 안에 있다가 좁혀졌는 구간이죠. 이렇게 이렇게 좁혀졌는 구간입니다. 좁혀지는 구간에서 여기서 돌파가 일어나면서 요렇게 돌파가 일어나면서 요렇게 밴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squeeze 후 상단 밴드 돌파하며 급등하는 종목입니다. squeeze 후 하단 밴드 이탈하며 급락하는 종목 예시, 요렇게 squeeze 횡보하다가 좁아졌다가 하단 밴드를 이탈하면서 요렇게 급락을 했습니다. 예시입니다. 네, 다음으로 중심선 활용 전략. 주가가 상승 추세일 때 중심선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주가가 중심선 위에 있을 때 매수를 고려하고, 혹시 주가가 상승하다가 중심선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깨고 내려가면 매도 시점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일 때는 중심선이 저항선 역할을 하겠죠. 그럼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중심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의 차트입니다. 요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에 이십일 선, 요 노란 선이 이십일 선입니다. 여기에 지지를 받고 바닥을 탁 받-, 지지를 받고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다음으로 중심선 이탈 후 하락하는 모습의 차트 예시입니다. 요 노란 선이 이십일 선입니다. 요 차트가 이십일 선을 여기서 깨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하락하는 중심선을 깨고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볼린저밴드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활용 팁 및 주의사항입니다. 볼린저밴드 정말 매력적인 지표죠. 하지만 완벽한 지표는 세상에 없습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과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밴드타기 현상의 주의. 강한 추세가 형성되면 주가가 밴드를 돌파하고도 계속 밴드를 타고 가는 밴드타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밴드 밖으로 나갔으니 무조건 떨어지겠지 하고 섣불리 매도하면 큰 수익을 놓치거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추세가 강한지 약한지를 함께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단독 사용 금지, 다른 지표와 함께 활용. 볼린저 밴드만으로는 모든 시장 상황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를 이용해 가매수, 가매도, 강도를 확인하거나 엠에이씨디로 추세의 강도와 전환을 파악하는 등 다른 보조 지표와 함께 활용하면 훨씬 더 신뢰도 높은 매매 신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단 밴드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도 알에스아이도 가매도 구간이라면 더 강력한 매수 신호가 되는 거죠. 네, 다음은 거래량 확인 필수. 밴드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지 꼭 확인하세요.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밴드를 돌파하는 것은 추세 전환이거나 강력, 강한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네 번째, 시장 상황에 따른 효율성 차이. 볼린저 밴드는 횡보장이나 박스권 장세에서는 효과적이지만 너무나 변동성이 크거나 예측 불가능한 시장에서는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유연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주식 투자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볼린저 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중심선, 상단 밴드, 하단 밴드의 의미로부터 평균 회귀 전략, 변동성, 돌파 전략까지 이제 볼린저 밴드가 단순히 선 세 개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겠죠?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직접 차트에 볼린저를 적용해 보시고 아, 볼린저 밴드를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표를 삭제하겠습니다. 차트 보기, 네, 공육공공 키움 종합 차트입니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여기 지표 추가, 지표 추가에서 여기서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여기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더블 클릭하고 여기 볼린저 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기 이십일 선입니다. 그리고 라인을 요 중심선을, 네, 중심선을 요게 이제 한 오로 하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아까 노란색으로 하고, 이게 상단 밴드, 상단 밴드 색깔을 아까 하늘색, 이게 이거를 삼, 그리고 하단 밴드 색깔을 이거를 하늘색, 이거를 삼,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면 중심 밴드 오, 노란색, 상단 밴드 하늘색의 삼, 하단 밴드 하늘색의 삼, 그리고 이걸 하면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만들어집니다. 마음에 안 들면 여기 더블 클릭을 해서, 어, 조건값을 요거를 뭐 너무 두껍다, 요거는 너무 얇다, 그렇게 해서 한번 바꿔보면, 네, 아까 비슷하게, 네, 볼린저 밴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투자 스타일에 맞는 전략을 찾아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맹목적으로 지표에 의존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과 다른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눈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투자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백호랑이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